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구독, 좋아요 먼저 꼭 눌러주시고 제가 카카오 네이버 카카오뱅크 주가 전망 도와드릴 건데요. 카카오 네이버 카카오뱅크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오늘 사월 칠일 삼성증권 리포트에 어, 경기 둔화, 둔화는 피하지 못한 실적, 톡 개편 반등 열세다 말씀을 드려 이렇게 리포트가 나왔는데요. 경기 둔화에 따른 신규 광고 판매 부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이 주식을 사는데 조금 어, 조심하시고 보수적으로 보셔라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에스엠, 에스엠엔, 에스엠엠 인수 때문에 프리미엄 넘어서는 시너지를 증명해야 된다. 이제 카카오 엔터에 대한 기대감은 일부 있지만 여전히 제가 카카오 네이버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 이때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박스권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때 여기서 매수를 하셔야 된다. 그리고 그거를 지금 와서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고 당시에 저는 오만 오천, 오만 육천 원에 유튜브 회원분들과 빅데이터 구독, 서, 구독 회원분들에게, 구독 눌러주신 회원분들에게 어, 여기선 오만 오천, 오만 육천 원 말씀을 드렸고 신호를 드렸고 거의 칠만 원까지 상승했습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도 당시에 똑같이 거래대금이 여기서 육천억 터지면서 박스권을 돌파했어요. 제가 자꾸 반복적으로 거래대금 거래대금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주식을 보실 때 거래대금하고 기업에 대한 모멘텀 그리고 기업의 현재 재무제표 상황을 보-, 같이 보셔야 되는데 확실히 네이버 카카오 같은 경우는 당시만 하더라도 어, 실적이나 이런 것들이 뭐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였어요. 그 저평가라는 게 이 주식이 좋아서 저평가라기보다 좋기도 하지만 핵심은 뭐냐면은 아주 오랜 기간 한 일 년에 걸쳐서 거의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까지 급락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매수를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은 거꾸로 거꾸로 지금 여기서는 괜찮지만 이런 라인에서 이렇게 들어가서 수익을 내는 것도 괜찮지만 중요한 거는 이 라인에서는 저가 매수도 좋지만 좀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다시 돌아가면 카카오 네이버 같은 경우는 네이버는 그나마 좀 괜찮은데 카카오 같은 거는 카카오 같은 경우는 좀 매수하는데 조심스럽고 저는 아주 오래전부터 저희 빅데이터 클럽의 제이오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렸죠. 제이오뿐만 아니고 최근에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을 또 말씀을 드렸죠. 십칠만 오천 원에 삼 차 매수, 십팔만 원 부근에 일, 이 차 매수해서 최근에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을 계속 매수하라고 했고 다른 종목은 말씀드리지 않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하고 후성만 말씀을 드렸는데 이 둘 다 오늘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눌림목에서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지금 박스권에서 이, 이 부분에서 그러니까 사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데이터적으로 아주 깊이 있게 분석을 해보면은 실제 이 종목은 십구만 팔천 원까지 갔었어야 굉장히 유의미한 흐름을 만들 수 있는데 그렇게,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눌렸다가 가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데이터 데이터 얘기하는데 이거는 사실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제가 나중에, 나중에 정말 이거를 공개를 할 예정인데 나중에, 나중에는 공-, 한 십 년, 이십 년 지나면 공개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거는 혼자서는 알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수익이 나고, 어 그리고 이거 이거 같은 경우도 한솔케미칼하고 하나머티리얼을 보시라고 말씀을 드린 게, 저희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한솔케미칼, 하나머티리얼 보라고 이 그 아까 이미지를 띄워드린 게 이때였어요. 한솔케미칼 같은 경우는 이차전지 소재 매출에서 올해도 오십 퍼센트 증가할 것이다. 그래서 저희 빅데이터 클럽 회원분들은 보시면은 일월 일일부터 일월 삼월 삼십일일까지 석 달간 일억 육천만 원을 버셨고요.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오늘 하루에 또 사백만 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이백만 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백만 원, 피엔티 십칠만 원. 자, 여기서 보시면 어, 잃은 것까지 다 포함해서 또 띄워드려요. 칠십칠만 원 수익, 그쵸? 이십이만 원, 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이백만 원 수익. 자, 여기서 보시면은 지금 일주일에 칠십삼만 원, 이천오백만 원, 그쵸? 여기서 보시면 이천오백만 원 수익 났죠. 삼월부터 이렇게 사월까지 이천오백만 원 수익 나고, 한미반도체, 인탑스, 후성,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셀바스에이, 천보 오만 이천 원. 자, 사월 첫째 주도 기분 좋게 마무리합니다. 선배님 추천 종목은 마음 졸이지 않아서 너무 좋습니다. 천보 대박이네요. 천보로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어요. 여기서 보시면 칠십팔만 원 수익 나셨습니다. 자, 천보는 계속 사라고 했어요. 매도하지 말고. 자, 십삼만 원 수익. 여기서 보시면 이백이십만 원 수익 났죠. 사월 삼일부터 사월 칠일. 이건 이제 조금 크게 보여드릴까요? 자, 사월 삼일부터 사월 칠일까지 이백이십만 원 이번 주 수익입니다. 자, 이백만 원 또 수익 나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지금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 특별 이벤트 천보 덕산테코피아 이십오만 원. 지금 수익 인증이 너무 많죠? 여기서 보시면 수익 인증이 오늘, 오늘도 수익잔치 갓선비님 감사합니다. 십육만 원 벌었어요. 어, 팔십칠만 원 벌었어요. 매일매일 수익이네요. 선배님과 함께하니 주식이 너무 쉬워요. 항상 감사합니다. 팔십칠만 원 수익. 자, 오십팔만 원 수익. 한솔케미칼 팔 퍼센트 수익. 자, 선비님 너무 감사합니다. 선비님 만나서 너무 행복합니다. 이십오만 원 수익. 자, 오늘 사월 칠일이죠. 계속 사월 칠일 수익 인증이 이렇게 넘쳐납니다. 오늘은 집에 쉬는 날인데 일단 감사합니다. 요즘 매일 수익입니다. 적은 금액이지만 저에게 만족하는 금액입니다. 갓선비님 덕분에 고삼 딸 과외비 걱정 안 합니다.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성과를 내고 계세요. 여기서 보시면 삼십만 원 수익, 여기서 보시면 오십만 원 수익. 그렇죠? 이게 이제 오늘 사월 칠일 수익 인증만 제가 보여드릴게요. 사월 칠일 정말 많죠? 자, 사월 칠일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이만 원 수익, 테스, 에코프로에이치엔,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구 퍼센트, 칠 퍼센트, 삼 퍼센트, 삼 퍼센트, 피엔티 수익. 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백이십만 원 수익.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자, 오늘 하나만 스물.
스무 장의 수익 인증이 있는 것은 여러분들이 빅데이터 클럽에 가입을 하셨다면 더 큰 성과가 나겠죠. 어, 신규 결제자에게만 특별 이벤트 진행합니다. 사십삼만 원에 사 개월, 하루 이천칠백오십 원의 찬스. 공일공 칠오일칠 구이칠일로 빅데이터 클럽 구독해 주시고 싶으신 분들만 문자로 성함 보내주시고요. 이 특별 이벤트는 선착순 다섯 명만 모집합니다. 어, 선착순 다섯 명만 모집할 계획이니 여러분들 어, 늦어도 내일까지는, 내일 오후 저녁까지는 연락을 하셔야 될 겁니다. 토요일까지. 어, 저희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아무래도 리포트를 면밀히 분석해서 특히 이, 이거 같은 경우도 한솔케미칼 하나머티리얼에 대해서 제가 집중적으로 계속 얘기를 드렸었는데, 특히 여기서 보시면 한솔케미칼 같은 경우는 이차전지 소재 매출액이 올해 오십오 퍼센트 증가한다 해서 바닥권에서 올라가는 거를 제가 보고, 제가 이날, 이날 장전에, 이날 <clears throat> 삼월 삼십일 장전에 이걸 보여드렸던 이미지예요. 그래서 이거, 이거대로 한솔케미칼, 솔브레인, 하나머티리얼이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데, 여기서 보시면 지금 계속 박스권을 이런 식으로 이만큼의 박스권을 돌파하고 여기서 올라가고 또 이만큼의 박스권. 그러니까 지금 이 종목은 어떤 일정한 변동성을 갖고 있는데 그 일정한 변동성인 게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십삼 퍼센트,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런 사이예요. 그럼 여기서 지금 마이너스 지금 팔 퍼센트, 십 퍼센트 찍고 또 올라가죠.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은 지금 여기서 또, 또 음봉이 한두 개 생기면 또 지지하고 올라갈 확률이 있다 없다? 있다. 그쵸? 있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그 어제 같은 경우는 피엔티를 여태 여러분들에게 제가 계속 좀 만복, 마, 말씀드린 게 카카오 네이버 카카오뱅크보다 더 좋은 거는 이차전지하고 반도체가 경제기여도 측면에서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높은 수준이고 이 종목들이 올해 내내 화제가 될 것이다. 그리고 로봇 에이아이, 이게 올해 내내 화제가 되는 거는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고 누군가의 얘기도 들을 필요도 없어. 왜 들을 필요가 없다고 얘기하냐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딱 분석을 해보세요. 여기서 거래대금 딱 눌러가지고 디비, 어, 디비 그러면 어, 디비하이텍, 디비 뭐 이런 것들이 왜 올랐어? 어, 그쵸. 강성부 펀드 뭐 그 뉴스 안 보셨어요? 뭐 그런 이제 뉴스 같은 거를 공-, 분석을 하고 싶으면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 뭐 와주시고, 에코프로 왜 올라요? 코스모화학 왜 올라요? 대주전자 왜 올라요? 그럼 여기서 보시면은 뭐 이런 거는 이제 아이알에이 관련해서 대장주로 지금 오르고 있었고, 대주전자재료 같은 경우는 제이오 나노신소재와 함께 뭐예요? 씨엔티 도전재, 실리콘 음극재 관련해서 올라와요. 미래반도체 뭐예요? 말 그대로 반도체 소부장인 거예요. 제이오. 그래서 대주전자재료 제이오. 제이오 같은 경우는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에서 추천을 실제로 어, 며칠에 걸쳐서 드렸던 종목이죠. 제가 이거 거짓말하는 거 아닙니다. 그렇죠? 자, 하나마이크론 뭐예요? 비메모리 반도체. 그렇죠? 하나마이크론하고 같이 올랐던 종목이 뭡니까? 뭡니까? 네패스라는, 그렇죠? 비메모리. 특히 이제 바-, 반도체 이제 후공정 분야에서 중요한 종목들이 있는데, 사실 하나마이크론은 굉장히 가벼워서 번쩍번쩍 오릅니다. 제가 이제 이때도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이 종목에 대해서 빅데이터 클럽에서 여기서 이제 이제 보라고 말씀드려, 매수하라고 말씀드렸던 게 뭐였냐면은 이 캔들, 이 박스권은 조금 다르지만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이 강한 캔들, 거래대금 삼천억 터지면서 이렇게 강한 캔들이 나오는 거는 과거에 강남선비가 빅데이터 클럽에서 말씀을 드리고 유튜브에서 추천을 드렸던 태경비케이, 태경비케이를 제가 이 오천오백 원, 오천칠백 원, 오천이백 원 이런 라인에서 여기를 강하게 돌파했기 때문에 이런 라인 오면은 다시 사면 된다 했는데 번쩍번쩍 두 배 갑니다. 두 배 가요. 그쵸? 이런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때도 하나증권에서 리포트가 나왔던 종목이에요. 당시에. 지금은 이제 조금 늦었죠. 태경비케이를 사는 게. 물론 이제 여기서 더 갈 수 있는 단기 흐름은 만들고 있는데 이런 거 사면은 좀 물릴 수는 있어요. 일부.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전하게는 지금 아무래도 이제 피엔티 같은 게 리포트가 아주 신박하게 나왔고, 어, 피엔티를 제가 이제 미래에셋증권 리포트를 제가 보여드리면서 넘치는 곡간 이십사 년에도 대장이다. 그래서 목표 주가는 칠만 육천오백 원을 이, 이, 유지한다. 지금은 아직 육만 원 전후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신고가를 경신했기 때문에 이 오만 육천 원과 오만 칠천팔백 원 이런 라인 지지하면은 이런 라인 지지하면은 또 음봉이 한두 개 나온 다음에 빵 하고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지금 이제 피엔티 같은 경우는 너무 위에 있으니까 좀 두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보시면 오늘 외국인이 어제 백이십억을 샀고 기관이 육억을 오늘 샀네요. 금융투자 이런 식으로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개인이 조금 들어왔는데 이런 건 조금 의미 없어요. 이게 이제 어 들어오더라도 이 백이십억 이, 이런 게 이런 게 이제 의미가 있는 거고 이 오십억 이상 이런 것들이 그나마 의미가 있고 오늘 이제 어떻게 보면 대주전자재료라는 종목이 그쵸 올랐는데 어 이런 거는 그쵸 별로예요. 그쵸? 매수가 별로예요. 물론 이제 이걸로 백 퍼센트 판단하지는 않아요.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에는 거래 대금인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반도체 쪽이 왜 올라? 왜 올라? 그 삼성전자 뭐 감산이다 뭐다 분석을 아무리 많이 해봤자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는 뭐를 사야 되는지가 중요해. 뭐를 사야 되는지. 뭐를 사야 되는지. 뭐를 사야 되는지를 강남 선비는 일찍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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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끊어준다는 거예요. 덕산테코피아 같은 경우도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여기서 지금 아주 유의미한 상승이 나왔다. 이날, 이날 삼월 육일 보통 이런 캔들에서는 밑꼬리가 나오는 이 밑에 지점으로 오면은 여기서는 이제 매수를 하면은 큰 수익이 난다. 장기적으로 지금 그 올라가죠. 지금 여기서도 이것도 유의미한 캔들이에요. 이것도. 자, 이거, 이거 하나, 이거 두 개 이렇게 유의미한 캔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한솔케미칼 지금 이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게 유의미한 캔들은 아니에요. 예, 만약에 시장이 하락하면 이런 거는 다시 급락 나와서 막 이런 라인까지 다시 떨어져요. 마치 천보처럼.
마치 천보 여기까지 떨어지는 것처럼 이런 라인까지 시장이 하락하면, 시장이 하락 전환하면 떨어져. 근데 시장이 상승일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십사만 원 라인, 이십사만 원 라인, 이십삼만 오천 원 라인 지지하고 다시 순차적으로 삼십만 원까지 쭉 밀어 올리는 거죠. 당연히 시장이 이제 뭐 코스닥이 구백, 천 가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시장이 내릴 거라고 얘기하는 사람의 말을 듣지 마라. 시장이 내릴 거라고 얘기하는 사람 말을 듣지 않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어, 토요일 영상을 통해서 다시 얘기를 드릴 거고요. 어, 자, 제가 이제 오늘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토요일 영상 보주, 보시, 봐주신 분들에게는 특별히 특별히 추천주 하나 드릴 겁니다. 어, 일단은 이거는 선착순 다섯 명 이벤트입니다. 감사합니다.